자, 이루 이리 와봐. 어, 어, 이루야, 이리 와. 이, 이쪽으로 와. 이루야, 올라와. 어, 거기 쳐다봐봤자야. 너한테, 너한테 구원의 손길을 주진 않아. 어? 봐, 먹을 거 주세요. 너 밥 주세요. 자인이 봐봐, 자인이. 자인아, 이리 와. 자인아, 자인아, 자인이 이리 오자. 자인이 이리 오자. 자인이 이리 와. 음, 우리, 우리 제일, 제일 한가한, 어, 제일 팔자 좋은 우리 커피예요. 굴른 돌이 박힌 돌 뽑고 있다고 재한이가 지금 이루가 완전 이제 낯선 객이 됐어요. 어, 커피야, 커피야, 이쪽 봐봐봐. 커피, 커피, 커피 여기 보자. 커피야. 예, 커피는 이제는 아예 이제, 어, 취미가 냉장고 위에 올라가 있어요. 이, 이게, 이게, 이게 보다시피 이제 유기커피예요. 그냥 길고양이를 데리고 와서 집에 있었더니 지금 이제 자기 집 집 있고요. 우리 이제 이루가 본 주인인데 이제는 객이 됐어요. 어, 구름돌이 박힌 돌 빼가지고 이루야, 이리와. 어, 봐. 너, 너 그리 가도 안 놀아주잖아. 그치? 그치? 이루야, 안 놀아주잖아, 너. 구박이 된 거야, 이제 너는. 자인아, 자인 이리 와보자. 우리 자인이도 음, 유기견이에요. 너무 착하죠. 그래서 어, 자인 이리 와, 자인 이리 와, 자인아 이리 와. 유기견인데 너무 착해서 이제 곧 홍성으로 이제 데려갈 예정이고요. 이거는 이제 저희 샵에요. 엄청 큰 곰이 두 마리가 있죠. 반려용품 샵인데. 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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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리야, 이리야, 이리, 이리 와, 이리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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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